오늘 아침은 어제보다 춥습니다. 하지만 낮부터 추위가 풀리면서 당분간 예년 기온을 크게 웃돌겠는데요. 건조주의보는 내일 비가 내리면서 해제될 전망입니다. 자세한 날씨 정민경 기상캐스터가 전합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은 어제보다 춥습니다. 그래도 예상만큼 기온이 크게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현재 부산은 0.6도로 어제보다 1도가량 낮게 출발하고 있고요. 낮부터는 기온이 다시 빠르게 올라서 추위가 오래가진 않겠습니다. 한낮 기온 10도로 예상되고요. 내일부터는 예년 기온을 훌쩍 웃돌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미세먼지 상황이 나아졌습니다. 어제 아침까지만 하더라도 초미세먼지 농도가 50마이크로그램을 웃돌았는데요. 지금은 초미세먼지 농도 17마이크로그램으로 어제의 절반 수준 이하로 낮아졌고요. 낮 동안에도 대기질 보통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지만 밤부터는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오늘 경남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낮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부산과 양산이 10도, 울산은 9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대기의 건조함은 내일 비가 내리며 해소될 전망입니다. 이번 한 주 설을 앞두고 흐리고 비 소식이 잦은데요. 내일 오후부터 비가 시작되겠고요. 다음 주까지도 비가 오락가락하며 궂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